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새로운 달 3월의 첫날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사업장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래전 가수 송대관 씨가 TV 토크쇼에 나와 했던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그는 1980년 젖먹이 두 아들을 데리고 미국으로 이민을 갔습니다. 처음엔 카펫 가게 창고 관리를 맡았고요. 편의점에서 일도 했습니다. 3년 만에 자기 기념품 가게를 열었는데요. 쫄딱 망했습니다. 다시 샌드위치 가게를 열었는데 그것이 대박이 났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 가게를 5개나 열었고요. 생활이 안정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한국에 남겨둔 어머니가 생각났고요. 초청장과 함께 1등석 비행기표를 끊어 보냈습니다. 오시는 날 공항에 나갔는데 비행기에서 내린 어머니가 초죽음 상태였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어도 대답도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급히 집으로 모셨는데요. 오시자마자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가, 찬밥에 물 좀 말아주라. 배고파 죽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깜짝 놀란 송대관 씨가 어머니, 비행기에서 식사 안 하셨어요? 그러자 어머니의 대답입니다. 비행기표가 그렇게 비싼데 밥값은 얼마나 비싸겠냐. 그래서 참고 오느라 죽을 뻔했다 그래요. 1등석 비행기표면요, 아무 때나 달라는 대로 먹을 걸 줍니다. 그런데 모르니까 13시간을 넘게 굶으신 거예요. 그리고 그게 옳다고 생각하니까요, 누구에게도 물어보지도 않은 거예요.
우리 안에 이런 잘못된 확신들이 있지는 않을까요? 34절입니다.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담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그러자 군중들 가운데 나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율법에는 그리스도가 영원하다고, 영원히 계신다고 했는데 당신은 어찌 죽는다고 말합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라는 당신은 도대체 누굽니까? 그래요. 지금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요, 자기 나름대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율법은 옳은 것이고 그 율법이 그리스도가 영원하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그리스도로 가면서 왜 죽는다는 거냐고, 당신이 틀렸다는 것을 지적하는 거죠. 나름대로 논리도 있고 확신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요, 확신이 아닙니다. 확신은 중요하지만 잘못된 확신은 귀를 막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없게 만듭니다. 자기가 옳기 때문에 마음에 빗장을 걸어 잠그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 안에는 이런 잘못된 확신들이 없을까요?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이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무슨 말입니까? 사도행전 8장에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이디오피아 왕의 국고를 맡은 장관인데요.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리고 내려가는 길에 이사야서 53장을 읽고 있습니다. 빌립이 묻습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그러자 그가 대답합니다. 가르쳐주는 자가 없는데 어찌 깨달을 수 있겠느냐? 그래요. 그래서 빌립은 고난당한 어린 양, 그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가르쳐 주었는데요. 그때 그가 감동을 받아 말에서 내려 세례를 받습니다. 빛이란 무엇입니까? 깨달음인데요. 그 깨달음은 예수님을 통해 밝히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눈으로 그분의 마음으로 율법을 읽을 때 비로소 우리는 잘못된 확신에서 벗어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거죠. 36절입니다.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빛의 아들이 되리라. 빛의 아들, 깨달음이 있고 그래서 세상을 다르게 보며 다르게 반응하며 살게 되는 거죠. 그런 삶의 사람들의 삶에는 향기가 있고 성숙한 삶을 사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새로운 달 3월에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내 안에 잘못된 확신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예수님의 시선으로 마음으로 살아 구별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나의 내면을 살피게 하옵소서. 내 안에 잘못된 확신은 없는지 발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시선으로 마음으로 살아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새로운 달 3월에 행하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오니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